오. 근로자 대표. 근로자 대표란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는 그 노동조합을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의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를 말합니다. 현실적으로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는 그 노동조합의 대표자 또는 그 대리인이 근로자 대표가 됩니다. 노동조합이 있긴 있으되 근로자 과반수로 조직되지 않았거나 노동조합이 아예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적절한 방식으로 근로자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를 근로자 대표로 선정하면 되는데, 다만 어떤 경우이든 사용자 또는 사업주가 주도하는 방식이 아닌 근로자들이 주도적으로 근로자 대표를 선정하면 됩니다. 산업안전과 보건에 있어서 일을 하는 현장에 있는 사람은 근로자고 위험을 직면하는 사람도 근로자이며 위험에 대하여 잘 아는 사람도 근로자이기 때문에 근로자 대표의 역할은